안녕하세요. 분당 보은철학원장 역술가 보은도사입니다. 요즘은 아침 저녁으로 부는 바람이 꽤 쌀쌀하지요. 이제 가을이 아주 무르익어서 깊은 만추의 계절이 다가왔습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예, 이천십구 년도 시월, 십일월 두 달을 묶어서 예, 개띠 운세를 나이별로 알아볼까 합니다. 먼저 천구백오십팔 년생은 달을 쳐다보니 옥토끼가 방아를 찧는 형상이 보이는 달입니다. 재물과 귀인이 나를 돕는 한 달이 될 수 있습니다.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이 계절에는 즐겁고 기쁜 운기가 들어오니 자신 있게 활동하면 좋겠습니다. 작지만 간절히 염원했던 소원들이 하나씩 성취되며 가정에는 경사가 있을 것입니다. 오래 앓던 지병이 있는 개띠분들은 이 가을에 치료하기 좋은 달입니다. 이 시기에는 피부치에 특히 애정이 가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없는 살림에서도 더 나눠주고 더 챙겨주고 싶어서 안달이 나는 시기입니다. 이달에는 그동안 크고 작게 도움을 받아 인연을 지었던 모든 지인들에게 보은을 해야 할 시기입니다. 더 이상 늦추면 기회를 잃게 될 것입니다. 보고 싶은 것만 봐서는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보고 싶지 않아도 봐야 제대로 된 미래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 매사의 일들을 직접 보고 꼼꼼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천구백칠십 년생의 시월에는 중대한 일로 다른 지역으로 출장 또는 이동을 삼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굳이 이동할 경우가 생기면 십일월에 이동을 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일이나 가정의 대소사는 시월에는 가급적 피하는 게 상책이 되는 달입니다. 자영업자라면 과로로 인해서 건강에 무리가 올 수 있으므로 각별히 건강에 신경을 쓰시면 좋겠습니다. 천구백칠십 년생 시월 개띠 운세는 답답하고 고민스러운 문제들을 무리하게 한꺼번에 해결하려 하지 말고 하나씩 차근차근 풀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십일월 개띠 운세는 능력을 인정받아 기분은 좋으나 자칫 구설, 시비, 망신수에 휘말릴 수 있으니 이 부분을 각별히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시월, 십일월에 이어지면서 대인관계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며 좋은 운을 열어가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십일월에는 이성으로 인한 고민거리가 있겠습니다. 지금의 당신의 속마음을 상대방에게 솔직하게 고백하고 다툼이나 망신살이 뻗치지 않도록 각별히 조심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시월, 십일월 모두 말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말이란 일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무의미한 상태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의미 있는 실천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이어서 천구백팔십이 년 시월 십일월 개띠 운세는 금전적으로 인하여 어려움이나 곤경에 처해 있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미안할지라도 당신의 부모나 가족들에게 경제적 도움을 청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도움을 청하는 것은 누구에게라도 부담스럽고 미안한 법이지만 가장 부담이 적은 사람은 바로 가족이 아니겠습니까? 시월은 뜻하지 않는 자리에서 반가운 사람을 만날 수 있는 달입니다. 늘 눈을 크게 뜨고 주위를 잘 살펴보면 생각지도 못한 깜짝 놀랄 만한 귀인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만일 이렇게 된다면 당신은 이 가을을 꿈꾸듯이 설렘 속에서 보내게 될 것입니다. 만일 시험 공부를 하고 있다면 좋은 소식을 기대해도 좋습니다. 취직을 준비하는 사람은 여러 곳에서 긍정적인 해답이 오겠으나 완벽하게 마음에 드는 곳은 아니므로 마지막까지 잘 따져보고 결정을 해야 하겠습니다. 십일월에는 중대한 계약이나 일을 성사시켜야 한다면 그 장소는 동쪽으로 잡는 것이 좋습니다. 어떻게든 좋은 쪽으로 영향을 끼치니 좋은 결과를 기대해도 좋습니다. 십일월에는 항상 신중하고 사려 깊은 태도가 필요합니다. 순간적인 판단으로 결정한 일은 후회를 남길 만한 여지가 많습니다. 시간은 오래 걸릴지언정 하나씩 차근차근 해나가면 반드시 이룰 수 있습니다. 작은 기침 하나에도 유의를 하셔야 하는 달입니다. 가로나 감기가 큰 병으로 도지기 쉬우니 조금 지나칠 정도로 몸에 신경을 써야 하는 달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생의 시월 십일월 개띠 운세는 자신의 능력을 냉정하게 판단하는 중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손자병법에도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모두 이긴다고 했으니 자신의 능력을 잘 알고 딱 그만큼만 행동을 한다면 큰 무리가 없어 리스크도 없고 마음이 불안할 이유도 없을 것입니다. 작은 일이 조금씩 풀린다고 해서 용기 백배하여 무리한 일에 도전을 하는 일은 실패의 지름길이니 삼가해야 할 것입니다. 욕심을 부리면 부린 만큼 화가 되어 당신에게 돌아오게 되는 시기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생은 시월 십일월을 맞이하여서 언제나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고 자신의 능력과 분수에 맞도록 처세를 해야 하며 잘 절제하지 못한다면 위태로움을 면할 수 없게 됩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하도록 노력을 해야 할 필요가 있는 달입니다. 괜히 말만 꺼냈다가 실천을 하지 못하여 망신을 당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섣불리 말하는 것은 쉬울지 모르지만 행동으로 옮기는 것은 생각 외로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사람들의 신뢰나 믿음을 깰 수 있는 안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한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없다라고 명확하게 밝히고 자신 있는 일만 열심히 진행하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일상에 치여 주변 사람들에게 다소 소홀해지는 달입니다. 처음에 설렘을 돌이켜 상대에 대해 보다 정성을 기울이시길 바랍니다. 언제나 사랑하는 사람 앞에는 후회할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사랑은 항상 아름다운 꽃을 기르듯 가꾸듯이 가꾸어 주어야 합니다. 꽃에 물을 주는 것을 잊어버리면 꽃이 말라 죽기 마련입니다. 정성과 진심을 담아서 견고한 사랑을 만들지 아니하면은 사랑은 결코 아름다운 결실을 맺지 못할 것입니다. 이어서 마지막으로 이천육 년생의 시월 십일월 개띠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의 마음의 번민과 갈등이 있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나를 이끌어줄 리더를 만날 수 있는 운세입니다. 원하는 모든 것을 얻기는 힘든 상황이지만은 그렇다고 잃기만 하지도 않으니 큰 걱정을 안 해도 되겠습니다. 골이 깊으면 능선도 높은 법이며 답답하고 힘이 든 가뭄은 오래가지 못하고 곧 해소가 될 것입니다. 십일월부터는 시작부터 하고자 하는 일이 순조로우니 당신이 맡은 일들이 솔솔 풀어질 수 있는 달입니다. 소소한 일에 신경을 쓰느니 더 큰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게으름 피지 말고 적극적으로 시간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결과보다 진행되는 과정에서 좋은 것을 얻을 수 있는 행운이 따르니 좀 더 열심을 품고 마음을 가다듬어야 할 시기입니다. 지금까지 이천십구 년 시월 십일월 개띠 운세를 나이별로 알아보았습니다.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개개인의 사주팔자를 자세하게 풀어서 운세를 좀 봐드려야 하지만은 상황상 모든 분들에게 그렇게 해드릴 수가 없어서 미흡하지만 띠 운세를 통해서 작게를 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므로 가볍게 참고 정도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풀어드린 이천십구 년도 시월 십일월 개띠 운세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깊어가는 이 만추의 계절에 구독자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보은도사는 여러분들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좀 더 좋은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